네, 안녕하세요. 블루버넷입니다. 벌써 17번째 에피소드고요. 되게 빠르네요. 저 이렇게 빨리 지나갈지 몰랐는데. 오늘은 좀 흥미로운 주제인 자동차 보험료를 아끼는 방법, $100 이상 아낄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. 자, 먼저 이 미국 자동차 보험료는 지역마다 나이, 한국도 마찬가지죠. 통계적인 자료, 사고율을 기반으로 하기 때문에 모든 정보를 다 집어넣어서 평가를 해요. 학력부터 나이, 성별, 직업. 그렇기 때문에 딱 얼마다고 이렇게 픽스해서 말씀드릴 수는 없는데, 제가 네 번째 에피소드인가요? 거기에서 생활비 말씀을 드린 것 같은데 거기에 잘 나와 있습니다. 이 텍사스 어스틴 기준으로 했을 때 그것도 일반화하기 힘들지만 그냥 뭐 지금 말씀드리면 차 두 대 기준에서 6개월에, 여기 6개월에 보통 한 번씩 페이를 하는데 차 두 대, 그것도 차도 뭐 새 차냐, 그죠? 중고차에 따라 다르겠죠. 400에서, 죄송합니다. 700에서 한 1000불 사이라고 봐야겠어요. 예, 그 정도에서 그럼 한 평균 잡고 차 두 대 한 800불로 보면 되겠죠. 더 낼 수도 있습니다. 물론 제가 말씀드린 거는 그냥 중간적인, 새 차도 아니고 그냥 아주 무난한 차, 네, 무난한 차, average 기준으로 해서 말씀드린 거고요. 그러면은 지금 이제 미국에서 오시지 않았을 때 기준을 먼저 해드리면, 미국 오시기 전에 반드시, 그죠? 차를 여기서 리스를 하건 사건, 그죠? 리스를 해도 보험은 자기 명의로 들어야 되니까, 그죠? 렌털 하는 거 말고, 그죠? 리스나 차를 구매하는 걸 위해서 반드시 한국에서 그 차 보험 들으셨던 그 무사고 증명서를 영문 요청을 하세요. 근데 만약에 미국에 지금 와 계시면 미국에서도 가능하긴 합니다. 그죠? 국제전화를 <laughs> 해서 뭐 070 같은 걸로 전화해서 보험사에 아 지금 빨리 이러하니 이메일로 보내달라. 그러면 제가 지금 요게 제 실제 받았던 건데요. 그러니까 자기 명의로 차 보험을 들었으면 뭐 상관없고요. 그죠? 이런 식으로 클레임을 안 했던, 그죠? 사고 어떤 클레임을 하지 않았던 깨끗한, 이제 이걸 가지고 내면 제가 두 번이나 했는데 20년 전에도 그렇게 했어요. 그리고 6년, 7년 전에 이민 왔을 때도 제가 그 예전의 경험, 20년 전의 경험이 있어서 그렇게 했고요. 그래서 만약 보험사가 한 군데가 아니면 다 요청을 해서 다 받아 놓으시면 돼요. 당연히 영문으로 <laughs> 받아야겠죠. 영문을 받으셔가지고 그걸 제출하면 그 보험회사마다 틀리긴 한데 다르긴 한데 뭐 100불 이상 세이브 된 경우도 있어요. 제 지금 정확히 기억이 안 나는데 더 크게 세이브 된 적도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정말 이거 좀 조그만 준비인데도, 그죠? 그 스타팅 포인트가 그렇게 되는 거고, 그죠? 스타팅 포인트가 그렇게 되고 또 여기서 미국에서 무사고가 되시면 나중에 그 더 계속 그 보험료가 떨어질 수 있겠죠. 가능성이 있겠죠. 그리고 말씀드린 것처럼 본인 이름이 아니고 지금 이거 같은 경우에는 그 가족 보험 들어서 이제 어머니 아버지가 이름을 들고 가족 자녀분이 이렇게 밑으로 들어가신 경우도 있잖아요. 그죠? 예, 보험료를 줄이기 위해서. 예, 상관없습니다. 이렇게 보시면 패밀리 멤버에 이제 그 이민 오시는 그분 성함이 들어가면 되겠죠. 그죠? 물론 당연히 보험 증서에 가족으로 등재된 경우에만 해당이 되겠지만 그렇게 하시고, 그 미국에서 보험회사 알아보실 때 반드시 두 군데 이상을 견적한 비교하세요. 왜냐하면 보험회사마다 견적이 100불, 200불 차이 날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뭐 쉽게 단적으로 말씀드리면 차 두 대를 견적을 했는데 한 군데는 1200불이 나올 수 있고요. 그죠? 다른 곳은 900불이 나올 수도 있어요. 뭐 200불, 300불 차이 나는 경우 있습니다. <laughs> 그러니까 비교해 보시고, 같은 회사 결정을 해도 한 1, 2년 지나면 매년 이제 그 요율이 바뀌거든요. 우리나라도 자본국이한테 신경 안 쓰는 것처럼 여기도 올라가는 경우가 있어요. 근데 이제 새로운 보험회사 갈아타면 비용을 낮추는 경우가 있어요. 그래서 만약에 이제 미국 오셔서 첫 해에는 싸게 했는데 갱신할 때 많이 오르면 다른 회사를 알아보셔야 됩니다. 그러니까 그 오르게 되면 그 알아보시고요. 아, 그리고 자, 6개월 했는데 6개월 딱 끝나고 뭐 새로운 회사로 바꿔야 되나? 그렇진 않습니다. 다행인 거는 뭐냐면 6개월 전에 만약에 다른 회사로 갈아타면 그 자녀 해지하는 그 날짜 기준에 나머지 자녀에 대한 return 그 refund를 받으실 수 있어요. 그게 좀 flexible하게 돼 있거든요. 대부분 다 문제 없고요. 예, 그렇게 필요하시면 미리 가입할 때 물어보셔도 되고요. 그 prorate라고 그러는데 prorated, 그러니까 그 일할로 계산해서 할 수 있습니다. 그렇게 하시면 되고 6개월을 한 번에 내면 좀 더 싸게 되는 거고 한 6개월을 계약하지만, 그죠? 그 보험회사랑 매달 얼마씩 내는 방법도 있고요. 예, 그런 방법을 하면 되는 거고, 일단 중요한 건 다 말씀드렸네요. 네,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영문 증명서를 받아 놓으시고, 제가 다른 비디오에서 말씀을 드리려고 했는데 모든 한국인은 무서 이민 오실 거면, 이민이 아니도 상관없어요. 장기 동안 미국에 체류하실 거면 다 영문으로 갖고 오세요. 학위 증명서, 성적 증명서, 그 다음에 가족관계 증명서, 동사무소 가서 영문으로 뛸 수 있습니다. 참고로. 그 다음에 출생증명서, 병원 가셔갖고 아이에 대한 출생증명서 영문으로 띄세요. 재직증명서, 회사에 얘기하시면 당연히 큰 회사들은 영문 양식으로 다 띄워줍니다. 작은 회사, 저 중소기업도 있어봤는데 한국에서 그러면 그 본인 보고 만들어 오라는 <laughs> 경우도 있어요. 도장 찍어준다고. 뭐 그렇게 하셔도 되고요. 아니면 껍데기만 이렇게 있고 거기에 다 작성해서 도장을 찍어주겠다 이런 경우도 있고요. 다 영문으로 띄워오세요. 예, 미국에 오셔서 하시면 되고요. 그 미국에서 긴급하게 그런 동사무소, 주민자치센터라 그러죠, 이제. 거기에 해당되는 그런 아까 그 서류를 영문을 띄워야 되는 경우에 제한적으로 일부 서류, 그 관공 서류는 여기 영사관을 통해서 뛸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. 제가 추후에 이게 길어지니까 유튜브 비디오로 설명을 드릴 텐데 여권도 미국에서 하실 수 있어요. 예. 그렇지만 가능하면 한국에서 다 해오시는 게 좋죠. <laughs> 예, 그 미국에서 한다 해도 미국 땅이 워낙 넓고 뭐 LA에 사신다면 모르겠지만 조금 작은 도시면은 영사관이 없는 도시 같은 경우에는 조금 쉽지 않거든요. 예, 직접 가기도 어렵고, 그죠? 시간이 걸리잖아요. 우편으로 진행하는 경우도 있고 좀 복잡합니다. 그래서 한국에서 그런 모든 서류 영문으로 다 해오시는 게 좋습니다. 예, 오늘 여기까지 좀 정리하고요. 이 차에 관련해서는 제가 추가로 시리즈로 지금 몇 가지 더 좋은 정보를 공유해 드릴 예정입니다. 예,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블루버넷이었습니다.